이 영상은 미국에서 내전이 일어나고 흑인 남성 지도자, 흑인 여성 예술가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오기 직전에 올리는 영상입니다. 만일 이 영상이나 채널이 삭제된다면 문현동 금괴 사건이 밝혀질 걸 두려워한 문재인과 사기 탄핵이 밝혀질 걸 두려워한 홍석현이 유튜브 코리아를 압박해 강제로 삭제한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과 채널을 절대로 삭제하지 않습니다. 영상의 이해가 어려우신 분들은 검은토끼 2편과 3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년 뒤 있을 북한과의 연방제 통일 행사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북한의 김여정과 함께 얼굴 마담으로 써야 하는 문재인과 홍석현의 입장에서는 이미 꼭두각시가 되어버린 이명박 전 대통령처럼 박근혜가 고분고분 명령을 잘 따라와 줘야 합니다. 그러던 지난 3월 8일 모바일 투표 부정선거로 당선된 김기현 당대표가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을 예방하겠다고 했지만 3월 15일에 이명박 대통령만 만나고 그보다 파급력이 큰 박근혜 대통령은 박 대통령의 거절로 만나지 못했습니다.
원래 오늘 이 김기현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 달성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 사저를 방문하기로 돼 있었는데 그게 무산된 소식이 전해졌죠. 물론 당에서는 무산이 된 게 아니라 뒤로 잠정 연기가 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제가 취재를 해본 결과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안 왔으면 좋겠다, 그런 부정적인 그런 내용이 됐습니다. 즉 김기현 대표가.
그러자 일주일 뒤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박근혜 대통령 침해설이라는 기사가 여러 언론사들을 통해 동시에 보도되기 시작했고 박근혜 대통령의 호위무사인 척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박 대통령을 감시하고 있는 목적의 유영하 변호사가 자신이 퍼뜨린 박근혜 대통령 침해설 기사를 자신이 부인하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게다가 기사 말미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곧 국민들 앞에 나설 것이라며 지지자들에게 기대치를 심어주면서 지지자들이 원하는 그림을 부추기며 박 대통령에게 회유와 협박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3월 29일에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계엄령 문건을 작성하여 의도적으로 유출했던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이 미국에서 갑자기 귀국하여 인천공항에서 체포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문재인에게 붙었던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은 왜 5년이 다 지나서 갑자기 귀국한 걸까요? 자신이 체포되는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이 사람은 어떻게 웃으면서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의 갑작스러운 귀국은 문재인과 홍석현이 박근혜 대통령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처럼 계속 말을 듣지 않으면 조 전 기무사령관이 박 대통령의 지시로 계엄령 문건을 작성했던 것이라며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감옥에 보내려는 마치 칼을 쥐고 협박하는 것 같은 문재인과 홍석현의 비열한 술수입니다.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은 박 대통령을 배신하는 대가로 문재인에게 금괴를 몇 덩이나 받았을까요? 문현동 금괴 사건을 감추기 위한 문재인과 홍석현의 태블릿 PC 조작으로 지난 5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해야 했던 박근혜 대통령은 겉으로는 사면이 된 것 같아 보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대구 달성에 있는 창설 없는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박 대통령을 필사적으로 구워 삶으면서도 북한과의 연방제 통일을 반드시 성사시키려 하는 문재인은 왜 자신의 임기 말에 윤석열과 대립하는 척하면서 검수완박을 통과시킨 걸까요? 문재인 정부가 추진했던 모든 정치적 행보는 문현동 금괴에서 바라보면 해석이 간단해집니다. 이명박 정권 때의 중수부 수사와 박근혜 정권 때의 반부패 수사부로 인해 문현동 금괴 사건이 두 번씩이나 밝혀질 뻔했던 문재인은 자신의 금괴들을 완벽하게 감추기 위해 두 가지 확실한 방법을 계획합니다. 문현동 금괴 사건 수사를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문재인이 선택한 두 가지 키워드는 대통령과 검찰입니다. 대통령 노무현 사례를 통해 피의자 사망으로 인한 공소권 없음으로 수사 자체를 종결시키는 방법과 대통령 박근혜 탄핵으로 더 이상 수사를 진행할 수 없게 만드는 방법은 이미 지난 2009년과 2016년에 있었던 사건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부하인 윤석열까지 대통령 자리에 앉히면서 문현동 금괴 사건의 수사를 막기 위한 그 첫 번째 키워드인 대통령을 완성시켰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키워드인 검찰의 경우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5년 단임제이기 때문에 금괴 사건의 수사를 막아야 하는 문재인은 윤석열의 임기 안에 반드시 내각제를 통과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명박 중수부와 박근혜 반부패 수사부 때처럼 어떤 방식으로든 다음 대통령이 갑자기 문현동 금괴 사건 수사를 진행시킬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곧 통과될 중대선거구제를 통해 내년 총선에서 내각제 찬성파들을 대거 국회의원으로 당선시키고 국회 안에서 내각제를 통과시킨 뒤 김기현 당대표로 예행연습을 해왔던 모바일 투표 부정을 통해 내각제 국민투표 과반을 넘기고 나면 2025년부터 우리나라는 본격적인 내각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인 2026년에는 문현동 금괴 사건의 공범인 북한의 김정은과 사전에 계획해둔 연방제 통일까지 완성시키고 나면 대통령 문제와 공범들의 안전까지도 확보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문재인에게 남은 것은 언제든 칼날의 방향을 자신에게 돌릴 수 있는 검찰 조직입니다. 완벽에 완벽을 기하고 예상치 못한 일들이 튀어나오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는 문재인의 입장에서 노무현 대통령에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라는 말을 하게 만든 김영종 검사의 돌발 질문 때문에 10년 감수했던 문재인은 내각제와 연방제 통일도 모자라서 마지막으로 검수완박까지 준비하게 됩니다.
대통령에 취임하시기 전에 부산 동부지청장에게 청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검찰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막 하자는 거죠. 잘 안다고 믿을 만한 사람의 얘기를 한번 들어주는 정도. 그건 검찰, 그렇죠? 나는 그 검찰을 그 정도 그렇게 신뢰했고 아마 그 영향을 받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수처 설립에 이어 검찰의 수사권을 빼앗아오는 검수완박은 이해찬과 조국이 우리나라에서 만들려고 했던 중국의 공안경찰을 보고 아이디어를 착안한 문재인이 대통령 퇴임을 6일 앞두고 급하게 통과시키고는 도망치듯 퇴임한 법안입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시켜버리겠다는 검수완박은 문제가 있는 사건의 수사 의뢰가 검찰까지 올라가지 않고 경찰선에서 혐의 없음으로 종결시켜버리기 위해 최종적으로는 검찰을 실질적인 경찰의 하부 조직으로 만들기 위해 윤석열과 한동훈이 악역과 선역을 맡아 차근차근 진행 중인 상황이고, 검수완박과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자치경찰 제도까지 도입되면 시도지사와 지방경찰 사이에 유착관계가 형성되는 다른 의미의 정경유착이 심화되게 됩니다. 2021년부터 이미 전국 단위로 시행 중인 자치경찰 제도가 2024년부터는 내각제와 발맞춰서 자치경찰 이원화라는 이름으로 시범 운영을 거친 뒤 2026년부터는 연방제 통일과 맞물려 남북한의 자치경찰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면 문현동 금괴와 같은 문제가 있는 사건들이 시도지사와 커넥션이 있는 각 지방경찰 수뇌부들의 허락을 받아야 비로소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지금의 대통령제 중앙정부 시스템이 아닌 내각제 지방분권체제로 우리나라 정치 시스템이 바뀌게 되면 검찰에 비해 상대적으로 숫자가 많고 권력이 컨트롤하기 쉬운 경찰 조직 전체를 현재 중앙경찰에서 전국의 지방경찰로 나누어 쪼갠 뒤 내각제를 통한 입맛에 맞는 시도지사와의 유착관계를 만들어서 비리가 없는 깨끗한 사람은 정치인이 될 수 없고 비리가 있는 사람만 약점이 잡힌 채 정치인으로 키워지게 되어 북한을 포함한 우리나라의 전 국토를 꼭두각시 정치인들로 가득 채우는 것이 문재인과 홍석현이 진행하고 있는 리셋코리아의 숨겨진 진짜 계획표입니다. 게다가 전국의 일선 경찰들에게 1인 1총기류를 지급하여 중국의 공안경찰처럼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무시무시한 경찰 권력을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중국 공산당처럼 일당 독재 체제를 구축하려는 검찰뿐 아니라 우리나라 대다수의 국민들까지도 진실은 묻히고 자유가 사라지는 문재인 왕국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한 통제 장치라든가 여러 가지 잠금 장치 같은 것들.
예, 뭐 그에 대해서 저는 뭐 의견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여쭤본다면.
예, 뭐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한 가지 의문점이 남습니다. 앞서 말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지금도 검수완박을 막기 위해 누구보다 앞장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윤석열과 한동훈이 악역과 선역을 맡아 검수완박을 차근차근 진행시키고 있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냐며 믿지 못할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로부터 적진의 선봉장에 자신의 사람을 심어놓고 최선을 다해 싸우는 척하며 고의로 패배하는 방식은 아주 교묘하고도 피해가 거의 없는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의로 패배하는 방식은 문재인이 국회의원이 되기 전인 변호사 시절부터 줄곧 써먹어왔던 방법입니다. 지난 1997년 경남종합금융의 파산으로 해고된 노동자들이 문재인 변호사에게 120억 원 상당의 퇴직금 소송을 의뢰했고, 그해 7월에 1심 판결에서 패소하자 근로자들은 다같이 항소하기로 결정했지만 문재인 변호사의 고의적인 항소 기일 도과로 인해 1심 패소 판결은 그대로 확정되어져 버렸습니다. 그 후 근로자들의 손해보상 요구가 빗발치자 문재인 변호사는 1억 원의 배상을 약속하면서도 해고노동자 95명 중 단 한 명이라도 민형사상의 이의를 제기한다면 그 금액의 2배를 배상해야 한다는 더러운 조건을 내밀었고, 부당한 조건을 받아들일 리 없는 근로자들이 문재인 변호사의 영악한 제안을 거절하게 되면서 항소도 손해배상도 모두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변호사 업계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항소 기간 경과 등의 방법으로 회사 돈을 여러 번 지키는 데 성공한 문재인은 어째서 인권 변호사로 포장되어진 걸까요? 120억을 1억 원으로 퉁치려 했다가 그마저도 돌려주지 않는 데 성공한 문재인은 재판에서 고의적으로 패소한 뒤 항소 기일까지 넘기는 대가로 경남종합금융으로부터 얼마를 받았을까요? 한 사람의 과거를 보면 미래를 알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도 있습니다. 문재인의 이러한 반관계 두량환주 전략은 유영하 변호사와 황교안 전 총리, 윤석열 당선인 등으로 지금껏 문현동 금괴를 감추는데 효과적으로 써먹어왔던 방식이고, 이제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강일원 헌법재판관 등을 통해 최선을 다해 싸우는 척하며 나라를 팔아먹는데 1등 공신으로 앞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두량환주 반관계 전략은 우리나라의 검사와 변호사, 각종 언론사 기자들과 애국 유튜버들조차 대한민국의 공안경찰화라는 문재인의 무시무시한 계략을 모르는 채 이제 우리나라는 확실한 망국의 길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라! 나라! 봐봐. 알라!
이렇게 교묘한 방법으로 자신의 금괴를 감추기 위해 조상님들의 유골과 나라까지 팔아먹으려 하는 문재인은 정말로 영악하고 무서운 사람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내각제와 연방제 통일을 이룩한 뒤 일당 독재 체제까지 구축하려는 문재인과 홍석현은 더없이 교활하고 무시무시한 사람들입니다. 문재인과 홍석현이 만들어낸 윤석열 정권은 왜 일본에게 지나치게 호의적인 걸까요? 문현동 금괴 사건의 내막을 알고 있는 일본 정치 수뇌부들에게 연방제 통일 이후 독도라도 넘겨주기로 한 걸까요? 문재인의 정치적 아지트인 병산책방에서는 문현동 금괴 사건을 자세히 다룬 정충재 작가의 황금백합작전이란 책을 판매하고 있을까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윤석열의 대통령 취임 1주년에 개봉한 문재인의 다큐멘터리 영화 문재인입니다는 왜 생각보다 인기가 없는 걸까요? 임기 말까지 지지율 40%라는 여론조사 결과를 과연 믿을 수 있는 걸까요? 유아인 마약 사건과 김남국 고인 이슈 사태 등으로 숨기고 싶은 진짜 뉴스는 무엇일까요? 2023년 계묘년 올해가 지나고 내년 총선에서 내각제 찬성파들이 대거 국회에 입성하면 우리가 알던 대한민국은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검은 토끼 애인 올해가 가기 전에 윤석열을 끌어내리지 않으면 우리가 아는 대한민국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북한이 쏘아올린 우주 발사체는 왜 하필 전북 군산 앞바다와 제주도 서쪽 바다와 필리핀 루손섬 일대에 떨어진다고 하는 걸까요?
문재인의 진짜 약점은 문현동 금괴이고 문재인을 확실하게 감옥에 보낼 사람은 윤석열이 아니라 이재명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오래전부터 기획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해야 하겠습니다.
2024년에는 문현동 금괴 사건이 밝혀져서 지금도 차가운 물속에 계신 천여구의 조상님들의 유고를 꺼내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